기간조정이 나올지 가격조정이 나올지 가늠할 수는 있나요? 원래 대부분 이렇게 상승하면 기간 조정보다는 가격 조정이 나올 확률이 더 높긴 하죠. 확률적으로 보면 더 높아요, 가격 조정이. 왜 그러냐면 지금은 신고가를 돌파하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조정의 확률이 더 높아, 나오게 되면. 근데 지금 상황에서 기간 조정을 한다라고 했을 때 애매한 거예요. 왜냐하면 고점 부분이 매물대 부분이기 때문에 애매해져요. 그래서 그 기간 조정이 나온다라고 해서 과연 믿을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도 또 생각을 해야 돼요. 웬만하면 가격 조정이 더 좋습니다. 음. 그래서 가격 조정이 나오는 게 지금 자리에서는 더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은 비트가 밑단에서 처음으로 계속 양봉을 치고 올리고 있죠. 근데 비트뿐만 아니라 주식도 지금은 똑같아요. 상황이 다른 건 아니에요. 주식도 그렇고 지금 바닥에서 많이 올라온 흐름 만들면서 어, 좋은 흐름을 지금도 충분히 만들고 있습니다. 주식도, 주식하시는 분들도 지금 장 좋다고 얘기할 수 있고, 대부분 보면 이제 바닥이다, 어, 이제는 돌릴 수 있다 하면서 알트, 뭐 알트가 아니죠. 주식 차트 분석하면서 좋은 주식들 막 뽑아내시는 분들 어, 지금 많이 있을 거야. 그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뭐 코인도 똑같겠지. 지금 이렇게 돌아섰으니까 좋은 알트들 막 뽑아내려고 열심히 분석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근데 결국은 비트가 빠지면 어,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어. 빠졌을 때 봐야지. 비트가 빠졌을 때 버티고 있는가, 잘 버티는가, 혹은 회복을 빨리 해주는가, 그것부터 찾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그런 장은 아니니까. 그래서 지금은 가격 조정보다는, 아니, 기간 조정보다는 가격 조정 나오는 게 낫죠. 어, 근데 지금 자리에서 화끈하게 빠진다 뭐 한다, 어, 그럴 것 같진 않아요. 어, 아마 지금 자리에서 여러 흐름을 더 만들고 빠져도 빠질 확률이 지금 더 높아 보여서 어, 아마 처음에는 기간 조정이 조금 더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가격 조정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또 질문 있으신 분들 질문해 주세요. 어, 오 년째 오지 않는 불장이라고? 아이, 얼마나 많이 올라가려고 지금 비트가 이렇게 지금 상황을 만드는지 어, 모르겠네요. 얼마나 많이 가려고 우리를 이렇게 애태우는지. 어, 너무 단기간에 막 가면 또 아시죠 형님들? 음, 차라리 갈 거면 건강하게 이렇게 조정도 좀 크게 받고 다시 올려서 올라가고 하는 게 좋죠. 나스닥도 그렇고 어찌됐든 주식도 회복이 잘 되면 그 영향도 같이 어느 정도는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대신 어, 주식이 회복되기 전에 코인이 먼저 회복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어찌됐든 부동산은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고, 어, 저는 코인이 제일 먼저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투자할 돈 없을 때 사람들이 돈 싸들고 코인으로 들어오면 얼마나 좋아. 그죠? 그 다음 주식 움직이고 그 다음 부동산 움직이면 얼마나 좋아. 그죠? 어, 하나씩 하나씩 먼저 움직여주는 거. 그러면 우리는 코인으로 발라먹고 주식으로 발라먹고 마지막엔 어, 부동산으로 마무리 지면 되잖아. 그죠? 어, 또 동시에 좋은 흐름을 동시에 만들진 않을 거예요. 어, 동시에 다 같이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지는 않고 대부분 먼저 어, 어떤 특정 투자 종목이 먼저 움직이는 확률이 대부분 높기 때문에 뭐가 먼저 움직인다라기보다는 회복이 됐을 때 저는 코인이 먼저 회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나는 코인을 믿으니까. 어, 그리고 왜 코인이냐? 시총이 제일 낮잖아. 제일 가볍잖아. 움직일 때 돈 있는 사람들이 코인 움직이는 게 제일 쉽지 않나요? 그래서 코인으로 생각하는 거고, 그 다음 주식, 그 다음 부동산. 애드벌 하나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가벼운 거부터 시작하자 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고 있는 겁니다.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어, 무거운 거부터 시작하지 말고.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차트로 구분되나요? 어떤 것도요, 분석도요, 백 퍼센트 분석이 가능한 건 아니에요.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더라도 돈을 많이 번 사람들도. 근데 지금 흐름에 대한 흐름이 어떤 흐름이 더 나올 확률이 높은지를 판단하는 게 실력이고 경험이기 때문에 그 부분 안에서 자기에 대한 계획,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짜놓고 거기에 맞게 그냥 대응을 할지 말지 판단하는 게 확률이 제일 높죠. 사실 수익 날 확률도 제일 높고. 보라골렘님 애드벌룬 세 개 감사합니다. 음.